문제 사 번을 보겠습니다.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자, x제곱분의 일 그래프가 여러분들께서 어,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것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x제곱분의 일 그래프가 x가 영으로 갈 때, x가 영으로 갈 때, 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는 것을 알면 요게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 되고 앞쪽에 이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는데 이를 더해도 뭐 큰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면 일단은 우리가 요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요 그래프를. 자, 요 부분을 그래프를 그리면 지금 방금 전에 그렸던 x제곱분의 일 그래프의 점근선이 y축이었거든. 자, 요것을 어떻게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럼 점근선이 여기에 요렇게 놓이게 될 거고요. 그죠? x가 일인 지점으로 점근선이 생길 것이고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찬가지로 점근선을 타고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되겠죠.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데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있고 삼이 있으니까 이 삼은 의미가 없고, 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오 번입니다. 다음 극한을 조사하시오. 요 문제도 자, 무한을 바로 대입해서 푸셔도 되고 이것은 그래프를 그리면 y절편은 일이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제 요렇게 아래쪽으로 향하는 그래프가 될 거죠. 그죠? 그래서 자, x가 한없이 커질 때 무한으로 갈 때 그때 극한값도 무한으로 간다. 그래서 어, 음의 무한으로 간다. 그래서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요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프로도 확인됐고, 자, 여기 바로 무한을 대입하셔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삼에다가 무한을 곱한 거니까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 한번 치환을 해볼까요? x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하면 이 식은 t가 무한으로 갈 때, 자, 이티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이니까 결국 무한을 제곱하는 형태에다가 이를 곱하고, 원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음, 안 돼. 무한대는 이제 값이 아니라 증가하는 상태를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쪽에서 지금 한없이 커지는 상태가 되고 거기다가 뭐 삼을 더한들 뭐 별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일 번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 그치? 무한대로 발산. 이 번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렇게 문제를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